가족이지 뭐.
이렇게 때려도 이렇게 때려도 저 안 싸우는 그런 친구죠.
<laughs> 그렇죠. 응.
사랑한다.
사랑한다. 사랑한다.
그래.
친구야.
Who knows how long I've loved you? You know.
과연?
네.
공방 갈 때마다 준길 형이 너무 무서워요.
사실 그 준길님이 옆에 계십니다. <laughs> 오빠 모르셨을 거예요.
지금 막 오셨네요.
네.
너무 다정한데 너무.
네, 어떤 면에서 무섭다는 거죠?
근데 등치가 이제 있으셔서 <laughs> 등치가 좀 있어서 무서우신 것 같아요.
아, 등치가. <laughs>
근데 좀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, 그죠.
네.
사실 저도 준길 오빠를 제대로 알기 전에 이제 회사 직원분이신 줄 알고, 네, 저도 진짜 무서워했어요, 사실.
저도 무서웠어요, 완전. 무서워요.
아, 새천년 최저.
이거 아시네.
<laughs> 그래요.
이거 아시네. 이거 모든 분들이 아시네.
이거. 그래요.
어떻게 아시지?
유명하죠. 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네. 우리 잘 나가네.
연예인, 연예인. 준 연예인.
<laughs>
이렇게 다정다감한 남자입니다, 우리 잘자리 오빠가.
안 무섭습니다. 네.
네, 전혀 무서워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. 그렇죠, 오빠?
네.
<laughs> 너무 무서워요, 높게.
네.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